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학의 기본 개념인 분자와 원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용어는 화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둘 사이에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소와 원자부터 정의해 볼까요? 원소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적인 성분을 의미합니다. 물 분자를 예로 들면 물을 구성하는 원소는 수소와 산소이고 원소 기호로 수소는 H, 산소는 O로 표기합니다. 원자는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적 입자를 의미합니다. 원소에서 예로 든 물 분자를 원자에 관하여 표현하면 물은 수소 원자 2개와 산소 원자 1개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분자는 1개 또는 2개 이상의 원자가 화학 결합한 원자들의 그룹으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질들의 고유한 성질을 가지는 가장 작은 단위 입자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원자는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입자로 물질 고유의 물리화학적 특성을 가지는 가장 작은 단위체인 분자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질소 분자는 질소 원자 2개가 결합한 형태를 하고 있으므로 질소 원자는 질소 분자의 구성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원자가 결합해 만들어진 분자는 원자와는 다른 고유한 물리화학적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단위체입니다. 따라서 분자가 원자로 분해되면 분자의 물리화학적 성질은 사라지게 됩니다. 분자와 원자의 관계를 레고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레고 블록 하나하나는 원자, 레고로 만든 모형들은 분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레고 블록을 조립한 모형을 분해하면 더 이상 원래의 형태가 남아있지 않은 것처럼 분자도 원자로 분해되면 더 이상 분자의 성질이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이제 원자와 분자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원자와 분자는 구조의 차이가 있습니다. 원자는 크게 음전하를 띠는 전자와 양전하를 띠는 원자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자의 핵을 조금 더 자세히 나누면 양전하를 가지는 양성자와 중성인 중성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분자는 원자들이 결합해 형성된 단위체이기 때문에 원자와 같이 규칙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둘째, 종류와 크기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계에 보고된 원소는 원자번호 1번인 수소에서 118번인 오가네손까지 총 118개밖에 없습니다. 가장 가벼운 수소는 원자량이 대략 1이고 가장 무거운 오가네손은 원자량이 295로 이 둘은 약 295배 정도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의 크기도 원자 번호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원자의 크기는 주기율표의 오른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경향이 있고 주기율표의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분자는 원자가 결합되어 형성된 단위체이기 때문에 크기와 종류를 하나의 단어로 정의할 수 없습니다. 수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되어 형성된 분자량이 2인 가장 작은 분자인 수소기체, 조금 더 많은 원자가 모여 만들어진 DNA를 구성하는 4개의 분자들은 110에서 150 사이의 분자량을 가지고 있고 이들이 결합해 만들어진 DNA의 경우 대략적인 분자량이 22조 정도입니다. 분자의 크기와 종류는 어떤 원소와 어떤 방식으로 결합하고 있는지에 따라 결정되므로 크기와 종류에는 한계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자와 분자는 화학적인 물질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개념입니다. 원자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최소 단위이고 분자는 원자가 결합하여 형성된 물질의 특징을 가지는 가장 작은 입자입니다. 원자는 원소의 특성을 나타내고 몇몇 원소는 다른 원자와의 결합 없이 기체 상태로 존재하며 분자와 비교했을 때 크기와 질량이 매우 작습니다. 분자는 크고 무겁고 다양한 화학적 성질을 가질 수 있으며 상태도 다양합니다. 이상으로 분자와 원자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유튜브 영상이 원자와 분자의 개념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